안녕하세요. 법학부 이십 학번 박수빈입니다. 재미로 하는 간단 엠비티아이 테스트 제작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올해 사람들 사이에서 많은 심리 테스트들이 유행했었죠. 실시간 검색어에는 다양한 종류의 심리 테스트들이 올라왔었습니다. 이러한 심리 테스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있었고 그리고 꾸준한 인기를 누려온 것은 엠비티아이 성격 유형 테스트였습니다. 사람들은 엠비티아이 테스트를 단순히 내 성격을 알아보는 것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엠비티아이별 특정 상황에서의 행동 경향에 대한 많은 내용들을 만들어냈고 웹툰과 예능 등의 미디어에서도 엠비티아이로 콘텐츠를 구성하였습니다. 이렇게 엠비티아이 테스트는 올해의 이슈 중 하나였습니다. 인터넷에서 진행하는 엠비티아이 테스트는 문항이 상당히 많아서 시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 물론 그만큼 정확성도 올라가지만 이마저도 귀찮은 사람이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네 가지 문항만으로 빠르게 엠비티아이를 찾아낼 수 있는 재미로 하는 간편 엠비티아이 테스트를 구상하게 되었습니다. 본격적으로 간단 엠비티아이 테스트를 제작하기에 앞서 엠비티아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엠비티아이란 Myers-Briggs Type Indicator의 약자로 일상생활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고안된 자기보고식 성격 유형 지표입니다. 개인이 쉽게 응답할 수 있는 자기보고 문항을 통해 인식하고 판단할 때에 각자 선호하는 경향을 찾고 이러한 선호 경향들이 하나하나 또는 여러 개가 합쳐져서 인간의 행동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를 파악하여 실생활에 응용할 수 있도록 제작된 심리검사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재미로 하는 간단 엠비티아이 테스트 만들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짠 간단 엠비티아이 테스트의 알고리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용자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하고 답변을 일 또는 이로 받아서 A라는 변수에 저장합니다. 그리고 이 A라는 변수가 일이면 A 값을 I로 아니면 A 값을 E로 저장합니다. 나머지 세 문제에 대해서도 같은 과정을 반복하여 미지수 B, C, D에 각각 S 또는 N, T 또는 F, P 또는 J를 저장합니다. 그리고 이 A, B, C, D에 할당된 알파벳을 종합하여 사용자의 엠비티아이를 찾아냅니다. 앞에서 찾아낸 엠비티아이를 열여섯 가지 엠비티아이 유형과 비교하여 일치하는 경우 해당 엠비티아이에 대한 특징을 찾을 수 있습니다.
간단 엠비티아이 테스트에 사용될 주요 문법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제작하는데 사용된 주요 문법은 input문과 if, elif, else문이었습니다. 간단 엠비티아이 테스트의 가장 첫 번째 과정인 사용자로부터 질문에 대한 답을 입력받는 과정에서 input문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if, elif, else문은 입력받은 값을 토대로 알파벳을 정하는 것뿐만 아니라 마지막에 자신의 엠비티아이와 함께 뜨는 해당 엠비티아이의 특징을 설명을 선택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저는 질문과 그에 대한 답은 쉘창에서 진행하고 최종 결과값은 윈도우에 띄우는 형식으로 간단 엠비티아이 테스트를 만들었습니다. 윈도우를 생성하는 데는 tkinter 모듈을 이용하였습니다. 간단 엠비티아이 소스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만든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un 모듈을 눌러 소스 코드를 실행하면 다음과 같이 엠비티아이 테스트 시작하기와 첫 번째 문제가 뜹니다. 이에 대해서 일 혹은 이를 치고 엔터를 쳐서 넘어가면 다음과 같이 이 번 문제가 뜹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일 혹은 이로 답변을 하고 엔터를 치면 삼 번 문제가 뜹니다. 삼 번 문제도 앞의 문제와 같은 방법으로 답변하고 엔터를 치고 넘어가면 사 번 문제가 뜨고 사 번 문제도 일 혹은 이를 치고 엔터를 누르면 다음과 같이 나의 엠비티아이와 그에 대한 설명들이 써있는 윈도우 창이 나타납니다. 동영상으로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만든 간단 엠비티아이 테스트의 부족한 점과 보완할 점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부족한 점은 앞의 동영상에서 보셨듯이 윈도우가 쉘창 뒤에 뜬다는 것입니다. 이는 tkinter를 소스 코드의 가장 마지막에 배치하여 생긴 문제입니다. 하지만 쉘창에서 값들을 입력받아 이를 토대로 윈도우를 생성하는 것이기 때문에 tkinter의 자리 배치로 옮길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리 배치가 아닌 다른 방법으로 윈도우를 가장 앞에 띄우기 위해 찾아보고 여러 문구를 입력해 보았지만 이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좀 더 공부하고 찾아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보완할 점은 설문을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초기에 프로그램을 구상할 때 저는 문답들 역시 윈도우 창에 띄워 버튼을 누르는 방식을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앞에서 말한 것과 같은 프로그램을 제작하기 위해서는 버튼을 생성하고 이에 맞춰 결과값을 띄워야 했고, 이는 티케인터 모듈의 용어와 함수 만들기에 대한 더 많은 이해가 필요했습니다. 처음에 시도하였으나 아직 파이썬에 대한 이해가 미흡하고 시간이 부족하여 다음과 같이 만드는 방법으로 변경하였습니다. 파이썬에 대해 좀 더 공부하, 공부하여 문답 항목 역시 윈도우에 띄우고 버튼을 눌러 결과를 알아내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이전에 저는 파이썬은 프로그래밍 기초 강의 때만 그리고 해당 강의 과제를 수행하는 경우에만 사용했고 정해진 알고리즘에 따라 코드를 작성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전시회를 참여하게 되면서 제가 프로그램을 기획 구상하고 직접 알고리즘을 짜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파이썬을 배우기만 할 때는 어려워서 직접 프로그램 짜는 것은 불가능할 것만 같았고 프로그램을 짜는 데는 어려운 고급 언어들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프로그램을 짜보니 저 같은 기초만 아는 비전공자들도 충분히 프로그램을 짤 수 있음을 알았고 파이썬이 그렇게 멀기만 한 컴퓨터 용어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전시회를 통해 파이썬에 대한 흥미가 생겼고 앞에서 말한 것처럼 부족한 점과 보완할 점에 대해 더 공부하여 프로그램을 짜볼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재미로 하는 간단 엠비티아이 테스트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